안녕하십니까. 20년 경력의 실전 투자 베테랑 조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원익홀딩스 종목을 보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요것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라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원익홀딩스는요, 시간의 거래에서 200원 마이너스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금 굉장히 현재 구간은 변곡점에 있다. 제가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외인과 기관들의 양매수 그리고 양매도, 이러한 흐름 속에서 우리 개인들과의 굉장히 강력한 눈치 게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매매 동향을 봤을 때 그것이 확실하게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매매 동향 보십시오. 개인들과 그 다음에 양 매도 매수, 즉 외인과 기관들의 물량 싸움, 그 중간에서 연기금, 보험은 가져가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기타 법인의 움직임도 상당히 좋아요. 그러면 무언가가 나올 것이다. 강력한 모멘텀이 조만간에 나올 것이다. 이걸 갖다가 우리가 엿볼 수 있는 부분인데, 양 매도가 나왔을 때 개인들이 강하게 매집을 해가는 모습, 그리고 개인들이 매도가 나왔을 때 양 매수가 강하게 터지면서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함께 합세해서 물량을 가져가는 모습. 이것은 지금 전형적인 무엇입니까? 숨고르기 구간입니다. 투자 경고 해제 이후에 나올 수 있는 숨고르기 구간이다. 그러면 숨고르기 구간이라는 것은 뭡니까? 바로 세력들의 의도적인 작전 구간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자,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 주말 동안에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원익 홀딩스에 대한 날카로운 무엇이 필요합니까? 분석이 필요합니다. 날카로운 분석, 냉철한 분석, 그리고 이제 투자 경고 해제 이후에 지금 장대 양봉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나왔습니다만 그렇게 세지 않아요. 오히려 움츠렸던 세력들이 강한 퍼포먼스, 즉 장대 양봉을 만들 수 있는데 오히려 만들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뭐냐면 현재 구간은 숨고르기 구간, 즉 투자 경고 재지정을 받지 않기 위한 세력들의 의도적인 관리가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요 구간입니다. 25,000원 라인이 지지 라인이고, 그리고 27,000원과 28,000원 요 라인은 어떤 구간입니까? 지금 세력들의 전략적인 주가 관리가 일어나면서 매집에 대한 움직임이 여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따라서 이런 지금 현재 상황은 뭐냐면, 여기에 맞는 우리가 분석과 냉철한 판단과 정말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투자 경고 해제 이후에 숨고르기 구간이 이렇게 의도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뭡니까? 곧바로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 강하게 주가가 가지 않는다라고 해서 던져버리면 안 됩니다.
제가 항상 언급을 합니다. 저는 작년 11월부터 원익홀딩스 2,500원 아래에서 매수하시라 제가 추천했던 바로 장본인입니다. 따라서 요 추세가, 요 라인이 다시 한번 여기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걸 기다리면 돼요. 굳이 여러분이 뭡니까? 사고 팔고 이거 할 필요 없어요. 그냥 비중을 갖다가 가지고 가면서 플러스로 가지고 가면서 만약에 밀린다, 아래꼬리가 밀린다, 비중 확대 그리고 대기, 이것만 하면 돼요. 그러면서 뭡니까? 요 라인이 또다시 만들어지니까 요 강력한 추세 라인이 2차적으로 만들어졌을 때 최고가에서 안전하게 수익금을 가져가는 그러한 전략적인, 아주 전략적인 방법이 필요하다. 이겁니다. 자, 투자 경고 종목에서 해제된 이후에 곧바로 급등하지 않기 때문에 피곤하십니까? 불안하십니까? 걱정되십니까? 그거 하지 마세요. 사서 고생하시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주가가 가지 않는 이유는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현상입니다. 특히 원익홀딩스의 경우에는 여러분들 전략적인 의도가 숨어 있다는 거예요. 세력의 전략적인 의도, 즉 물량 확보에 대한 개미 털기 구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 물량 털기를 갖다가 우리가 강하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역으로 이용해야 됩니다. 즉 지금 재지정에 대한 리스크, 저는요 10일 이후에는 주가가 아마도 달라질 것이다. 가는 방향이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아마도 다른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뭡니까? 세력은 당분간 주가를 갖다가 묶어두면서 재지정 요건이 되는 10일 이 구간, 10일과 15일 이 구간을 안전하게 지나가려는 의도적인 속도 조절에 대한 전술을 갖다가 지금 현재 펼치고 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따라서 호재 발표가 언제 나오느냐, 타이밍, 이걸 갖다가 조절하고 있습니다. 즉 로봇손에 대한 알레그로 핸드에 대한 글로벌 빅테크와의 구체적인 계약 공시나 대규모의 수주 발표, 삼성전자의 지분 투자 또는 인수합병, 이러한 것들이 지금 현재 핵심적인 호재로 지금 현재 뭡니까? 경고 해제 이후에 물량 확보에 대한 완료 시점, 그 구간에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호재 발표, 지금 좀 전에 보셨듯이 뭡니까? 이 보면 흐름이 심상치가 않아요. 심상치 않은 매매 동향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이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현재 상황에서 어떠한 전략을 펼칠 것이냐, 이거예요. 즉 상승에 대한 트리거가 이미 있습니다. 상승할 수 있는 트리거는 이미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투자 경고 재지정 기간이 완전히 해소가 된 직후부터 그때부터 아마도 주가는 날아갈 가능성 매우 높다. 그러면서 글로벌 빅테크와의 구체적인 공급 계약, 단독 속보가 나오겠죠. 그때는 이제 33,900원 요 라인은 그냥 돌파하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다음 주에 주가가 또 하방 압력을 받는다. 이거는 기회인 것입니다. 악재가 아니라. 아시겠죠? 따라서 보유자분들 그리고 신규 매수하실 분들 제가 무엇을 드릴 거냐면 여러분이 정말 안정적으로다가 매집을 할 수 있도록 비중을 확대할 수 있도록 제가 무엇을 드릴 거냐면 바로 매매 전략을 제가 드릴 거예요. 요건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매매 전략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굉장히 냉철한 판단과 분석이 중요하다. 따라서 제가 지금 보는 입장에서 봤을 때, 관점에서 봤을 때 횡보 구간을 마지막 매수 기회로 활용해야 됩니다. 지금 27,000원 그리고 28,000원 이 구간에서 마지막 매수 기회로 여러분이 활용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따라서 만약에 25,000원 라인까지 강하게 흔들어 댔을 때 여기는 뭡니까? 핵심적인 지지선입니다. 여기를 갖다가 이탈시키진 않을 거예요. 여기까지 온다라면 그냥 눈 감고 쓸어 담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원익홀딩스 이제 다음 주에는 또 다른 그 흐름이 나옵니다. 그 흐름 속에서 흔들어대는 구간 세력들이 강하게 연출할 수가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대응을 준비하고 거기에 맞는 매매를 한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굉장히 좋은 결과를 여러분이 얻어갈 수가 있고 굉장히 좋은 평단가를 갖다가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 외인 세력들은 평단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5,000원, 6,000원, 7,000원 굉장히 좋은데 지금도 수익을 보고 있는데 전체적인 물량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일정 부분 물량만 줄었다가 늘었다가 이 흐름을 지금 현재 반복적으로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원익홀딩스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세력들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대응과 매매를 한다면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원익홀딩스에 대한 매매 전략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의 번호 제 연락처가 있어요. 자, 010-5683-4421 상단의 번호로다가 딱 두 글자입니다. 원익, 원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무료 제공하는 원익홀딩스에 대한 매매 전략과 대응 방법 요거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횡보 구간을 마지막 매수 기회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장기적인 물량에 대한 홀딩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원칙이다. 이거예요.
세력의 매집 단가와 아주 유사합니다. 따라서 지금 아마도 주가는 26,000원 이하로 이탈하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만약에 26,000원, 25,000원 이런 라인이 보인다 하더라도 그 공포에 질려가지고 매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호재가 터질 때가 되었으니까. 아시겠죠? 자, 제가 드리는 이제 다음 주 원익홀딩스에 대한 대응과 매매 전략 요거 제가 지금 바로 드리겠습니다. 무료 제공합니다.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아요. 화면 상단의 번호로다가 딱 두 글자입니다. 원익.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좀 전에 보셨듯이 무엇을 드릴 거냐면 무료 추천주 드립니다. 무료 종목 받기. 여러분들 신청하시면 무료 종목을 통해서 수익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나는 것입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제가 추천했던 종목을 통해서 수익이 극대화되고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수익이 나지 않습니까? 주식하면서 이렇게 큰 돈은 처음 벌어본다. 이 돈으로 딸내미 등록금 한번 내줘야겠다라는 분이 계십니다. 정말 축하드리겠고 앞으로도 정말 이 뭐죠? 플러스 계좌, 회복의 계좌 돈 많이 버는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분은 저에게 숫자 1번이라고 상단의 번호 제 연락처로다가 문자를 계속해서 주고 계시는데, 자, 그만큼 이분에게는 제가 상한가 장대 양봉이 터질 종목, 급등주 추천주 제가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분은 앞으로 이제 딸내미 등록금을 갖다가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연속해서 아마도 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추천주나 급등주, 무료 추천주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다 보니까 저도 정말 뿌듯하고 기분이 좋다 이겁니다. 따라서 이렇게 강력한 누적 수익률이 차곡차곡 쌓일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바로 20년 넘게 시장에 머물러 있으면서 완벽한 안전한 수익금이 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무료로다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 또한 여러분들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이겁니다. 다음 주에 과연 어디에서 상한가 장대 양봉이 나올 것인가? 어느 섹터에서 강력한 수익금을 안겨줄 것인가? 저는요, 1번 타자로다가 건설 테마에서 다음 주 상한가 장대 양봉 예상되는 종목이 두 종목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종목을 제가 드릴게요. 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의 번호로다가 숫자 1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건설 테마에서 아직까지 올라가지 않은 종목 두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을 제가 추천해 드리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그리고 원전이나 전력, 방산, 보안, 자동차, 그 다음에 뭡니까? AI, 그리고 로봇. 지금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테마에서 과연 수급적인 부분이 다음 주에 어디로 쏠릴 것인가 이겁니다. 아마도 이제 로봇, 그 다음에 원전 계속해서 우리가 보면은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이렇게 추천했던 종목들 무료 추천주가 되겠습니다. 이만큼의 수익금 여러분들 안전한 5에서 10% 또는 20% 또는 상한가 장대 양봉에 대한 종목을 무료로 받고 싶다라 한다면 화면 상단의 번호로 숫자 1번입니다. 숫자 1번.
이렇게 그냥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무료 종목이 갑니다. 따라서 건설 테마에서 다음 주 상한가 장대 양봉 2개 나올 종목 알려드릴 것이고, 그리고 자동차, 보안, 그 다음에 로봇, 여기에서 급등이 나올 종목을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이 시초가에 공략을 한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 여러분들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는 완벽한 흐름의 리듬감을 갖다가 보태면서 여러분 소액이라도 아마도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발판을 만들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니까 무료 종목 여러분들 지금 신청해 주십시오. 신청하시면 여러분들 바로 종목이 갑니다. 화면 상단의 번호로 숫자 1번입니다. 자, 010-5683-4421 상단의 번호로 숫자 1번 간단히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신청을 하시면 여러분 앞에 바로 종목, 무료 종목이 가니까 무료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라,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여러분들 무엇을 드릴 거냐면 추가적인 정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빌 게이츠 관련 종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지금 빌 게이츠가 얼마 전에 방한했습니다. 그런데 왜 왔겠습니까? 바로 국내 제약회사를 인수하려고 왔고 만나고 갔습니다. 만나고 갔고 이미 이제 어느 정도 두 회사 간의 인수합병에 대한, 인수에 대한 부분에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고 있다 이겁니다. 어마무시한 빌 게이츠의 투자, 이게 어디로 터지느냐? 바로 이겁니다. 치매 완전 정복. 치매는 더 이상 사형 선고가 아닌 날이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빌 게이츠는 사랑하는 아버지를 갖다가 치매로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치매 관련해가지고 대폭적인 투자를 했죠. 했는데 투자를 했으면 그 결과 성과가 있어야 되는데 글로벌 빅파마들이 일제히 다 뭡니까? 임상 3상에 실패했습니다. 그러면서 치매 환자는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3배, 그리고 대한민국도 2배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빌 게이츠가 지금 글로벌 빅파마에 대한 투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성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국내 제약회사, 한국 제약회사가 지금 글로벌 빅파마가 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갖다가 이루어냈습니다. 따라서 빌 게이츠가 이러한 부분을 보고 방한을 했고 왔다 갔죠. 그런데 빌 게이츠는 왔다 가면서 국내 제약회사 인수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어디냐? 제가 이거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떠한 기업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기업, 국내 제약회사, 바로 이 종목이 빌 게이츠와 만남을 가졌고 이제 조만간에 빌 게이츠가 인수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는 아마 천장을 뚫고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보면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 그냥 잔잔한 호수가였습니다. 그냥 박스피 흐름을 이어가던 주가가 빌 게이츠가 방한을 해서 만남을 가졌다. 그러한 이유 하나로다가 이렇게 주가가 완벽하게 움직였습니다. 움직였죠. 그런 과정 속에서 이 빌 게이츠가 이 회사를 인수할 것이다. 전망이 더욱더 강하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고 있다. 빌 게이츠의 배팅이 들어갔다. 돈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종목을 놓치면 안 돼요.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제가 바로 전달해 드릴 거니까, 무료 제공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단돈 10만원이라도 투자해 보십시오. 10만원이라도 투자해 보신다면 아마도 아주 좋은 결과, 어마무시한 성과를 가져갈 수 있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리니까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 보유 계좌에 단돈 10만원이라도 투자해서 이 종목을 꼭 가져가시라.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수익률과 직결이 되기 때문에 제가 공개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신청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과연 어떤 종목이냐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상단에 제 연락처 010-5683-4421 여러분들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 네 글자입니다. 아시겠죠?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 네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종목명, 그 다음에 매수가, 그 다음에 이 목표가 알려드릴 거니까, 그 다음에 자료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놓치지 마시고요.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신청하시면 종목을 받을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냥 여러분들 지나치지 마시고요. 종목이라도 확인하세요. 종목이라도. 어떠한 종목이 지금 빌 게이츠와 눈이 맞았는지 해서 빌 게이츠가 왜 인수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이 종목이 과연 어느 정도의 폭발력이 있을 것인가, 이거는 여러분이 직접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 언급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숫자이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안 할 겁니다. 그런데 직접 눈으로 확인하세요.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그러면 빌 게이츠가 인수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글로벌 빅파마와 함께 공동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공동 개발로 추진되는 거예요. 주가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 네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긴급하게 알려드린 점 여러분들 꼭 참고해서 투자에, 실전 투자에 바로 여러분이 편입하시면 아주 좋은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지 않느냐 이 말씀을 드리니까 상단의 번호로 빌 게이츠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빠르게 종목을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긴급하게 강력 추천주 종목을 드리겠습니다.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 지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습니다. 단돈 1,000원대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을 제가 강하게 추천드리겠는데, 그냥 일반적인 추천이 아니라 강력 추천이 되겠다. 왜 그러냐면 지금 가지고 있는 모멘텀이나 그리고 투자에 대한 매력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 현재 외국인들이 쓸어 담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200만 주 이상의 대량 매집이 터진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인데, 여러분들 이 종목 제가 모멘텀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한 특성을 갖다가 정확하게 정보를 제가 드리고 매수 타점 그리고 어디에서 팔 것인가 매도 타점 완벽하게 제가 정보 제가 드릴 거니까 이번 시간을 토대로다가 여러분들 완벽한 바이오 황제주 종목을 여러분 계좌에 담아간다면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이 무엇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지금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구독자분들에게 강하게 추천드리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봤을 때 무엇이 있냐면 세계 두 번째로다가 신약 개발에 성공했어요. 그러면서 국내 100% 독점을 갖다가 유치했습니다. 어마무시한 성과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앞으로 이 종목이 강력한 시장에 대한 급등 시그널이 나왔다. 이렇게 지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100조 원대 분야에 대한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 대한 특허권을 선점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이 특허권을 가지고 글로벌적인 시장에 진출하기 때문에 완벽한 매출과 영업이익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세 번째, 기존 생산 능력의 10배에 달하는 그 증설을 갖다가 확장하고 있는 이 종목, 완벽한 모멘텀이 붙었기 때문에 외인들이 최근에 200만 주 이상 대량 매집이 터진 이 종목 절대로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올 하반기 강력한 이 바이오 황제주가 튀어나올 가능성 매우 높고 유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접근하면 아주 좋은 결과, 아주 좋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이 앞전에 알테오젠의 후속주가 나왔다. 이러한 시장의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초대형 바이오 황제주였던 알테오젠, 그 후속주가 나왔다라는 건데, 알테오젠은 3만원대에서 40만원까지 어마무시한 1000% 이상의 급등이 나왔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강력 추천주 종목도 완벽한 알테오젠의 후속주로 지금 현재 평가되고 있는 엄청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그리고 25배 날라간 박셀바이오 종목 아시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5배가 폭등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박셀바이오를 능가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바이오 황제주 강력한 추천주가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해서 이제는요, 우리가 100조 원대에 대한 100조 원에 대한 메가톤급 재료 가지고 있는 이 종목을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러한 상승 모멘텀이 있고, 그 다음에 100조 원에 대한 메가톤급 재료가 지금 함께 포착이 되어 있고 함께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이 종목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데, 그러면 이 종목 제가 강력 추천을 갖다가 드리고 있는 상황에서 100조 원대 메가톤급 재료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완전히 이 종목은 단돈 1,000원대에서 철저하게 숨겨져 있는 상황에서 외인들의 매집이 나왔고, 그리고 제가 더욱더 말씀을 좀 드리면 거두절미하게 오늘의 종목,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강력 추천주는 전세계 20조 원대 규모의 신약을 갖다가 두 번째로 개발을 했어요. 따라서 국내 100% 독점은 물론이고 세계 시장을 잠식하고 있는 놀라운 사건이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전 세계 수억 명의 환자가 있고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정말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하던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갖다가 완전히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인해서 무려 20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를 갖다가 단숨에 획득해버렸습니다. 따라서 더욱더 놀라운 것은 세계 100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을 갖다가 선점을 하면서 전 세계 제약바이오 시장을 완전히 발칵 뒤집어 놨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늘어나고 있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생산 능력의 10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갖다가 증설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엄청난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 동사의 원천 기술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 보여주고 있는 아주 명백한 재료가 지금 현재 시장의 그 모습을 드러냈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종목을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에게 강하게 추천드리는 이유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글로벌 시장을 갖다가 장악하기 위해서 관련법도 시행이 되면서 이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100조 원대 세계 시장 잠식을 위한 파격적인 성장만 남아있는 이 종목, 이 종목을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상황은 강력한 바닥권 돌파를 위한 에너지 응축 과정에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 순간 망설이다가 이 종목을 놓치면 저점 공략 기회도 없이 그냥 날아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정말 조마조마한 그러한 종목이 되겠는데, 서둘러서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갖다가 물량부터 빨리 잡아두시면 아주 좋은 결과, 여러분이 하반기에 이 종목을 통해서 수익이 극대화될 가능성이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의 종목 바로 제가 오픈하겠습니다. 이 종목에 대한 차트 제가 보여드릴 건데 바로 여러분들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지금 바로 1,000원대 바이오 히든 종목, 바이오 황제주 종목이 되겠는데, 이거를 제가 여러분에게 강하게, 아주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세력들이 바닥에서 계속해서 매집 활동을 이루어냈던, 즉 세력이 관리했던 차트가 되겠다. 보시면 세력들이 계속해서 이 바닥권에서 박스피에서 매집을 하면서 계속해서 관리했던 그러한 흔적이 나오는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최근에 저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점을 갖다가 이제 서서히 올리고 있는 이 종목, 지금도 1,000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 이 종목, 완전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서둘러서 물량부터 확보해야 되고, 최근에 바닥권에서 나오지 않았던 거래량이 붙고 있습니다. 거래 대금이 붙고 있다는 것은 조만간에 이 종목이 시장에서 강력한 상승을 아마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메이저 수급 지금 급등에 대한 초입 구간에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빨리 공략을 해야지만이 여러분이 아주 좋은 결과, 아주 좋은 수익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1,000원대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 제가 여러분에게 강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놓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메이저 세력의 수급이 붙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이 급등에 대한 초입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이 종목을 잡느냐 아니면 놓치느냐, 이것이 올 한 해 주식 농사에 대한 완벽한 분수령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언상을 좀 높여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이 종목 어떻게 받느냐 이겁니다. 제가 이 종목을요 여러분에게 바로 드릴 건데 단돈 1,000원대 황제주 종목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께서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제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제 연락처 보시면 자 010-5683-4421, 여러분들 이 번호로다가 딱 두 글자입니다. 황제. 자, 황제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바로 단돈 1,000원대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을 바로 드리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연락처 알려드릴게요. 자, 010-5683-4421 이 번호 이 번호 제 개인 번호로다가 여러분들께서 황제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단돈 1,000원대 바이오 황제주 종목, 이 종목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강력한 바닥권 돌파를 위한 응축 과정, 여기에서 망설이면 기회는 없는 것입니다. 급등 전에 저점 공략을 통해서 지금 무조건 해야 하는 바로 이 종목이 되겠는데, 서둘러서 물량부터 잡아두신다면 아마도 좋은 결과, 여러분이 바이오 황제주 종목을 통해서 완벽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모멘텀, 엄청난 시장의 기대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외인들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먼저 이 번호, 제 번호 010-5683-4421 이 번호로다가 황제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바로 드릴 거니까 문자 바로 지금 남기시고 이 종목부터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정보, 매수가, 매도가, 완벽한 정보, 매수 타점, 매매 전략을 드릴 거니까 이 번호로다가 황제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빠르게 종목을 확인하시고 서둘러서 물량부터 확보하시기 바랍니다.